새로 오픈한 백화점 구경을 왔습니다 현장이 완전 오픈형으로 돼있어요 철근을 다 이렇게 밖에서 보여주는 듯한 인테리어 외관도 그렇고 이번에 그 루이비통에서 공들여서 오픈한 백화점의 모습입니다 한번 둘러볼게요. 선물도 있어 아, 컵도 어, 있네. 라이터도 있네. 근데 백화점 이름이 써져있지는 않아서... 굳이 이걸... 이렇게 시작된 역사. 처음에는 이렇게 48m 테라에 48m 제곱에서 시작한 조그만한 이렇게 부티기였대요 가게. 근데 지금은 이렇게 엄창을 했네요. 哎，可能。 공작 그려진 가방을 하나 샀거든요. 친환경 가방 두개 샀는데 한 37유로 굉장히 비싸요. 제가 원래 여기 이 회사에서 출판되는 책들을 많이 사서 모아서 근데 이거 두개 해서 거의 뭐 한국 돈으로 하면 한 5만원 준거 같은데 꽤 비싸죠. 근데 직원분들 진짜 친절하네요. 굳이 포장도막 되게 준비해줄 것 같아요. 이렇게, 런트하 가서. 저는 공작 그려진 거, 이거 샀는데. 그냥 약간, 뭐 공작이 약간, 지금, 행복을 의미한대요. 약간 상징적으로 그래서 뭐 집에 그냥, 걸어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선물용으로도 여행 와서 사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런 것도 보면 이것도 차라리 사마리텐이라고 썼으면 좀 사람들이 기념품 많이 했을 텐데 아, 그래도 여기에 시티 이 있긴 하네요 지금은 사람들이 이것만 봐서 사마리텐이라고 알긴 어려워도 그래도 좀 나중에 시간 되면 시간 지나면 아, 이것도 뭐야? 루이비통 아, 시티 가이드 홍다시몽 루이비통 하면 아마 한국, 한국도 팔 거예요 한국 여행 가이드책 영어로 됐던 거. 아, 언어는 좀 다양했던 거같아기억에 b <목소리나> <고가오늘, 고가요. 목소리나> 아, <좋네. 목소리나> Bah, je vais vous laisser voyager tranquillement. Oui, oui. alors, Deux petites infos pour moi les trucs à voir. Vous avez le cinquième étage oui. avec une fresque en haut avec des planches oui. magnifiques, magnifiques. Avec le pain en haut. Voilà, c'est ça, Oui, oui, oui j'ai euh... acheté ça. Ah, bah, voilà. Et je lis en pot de l'histoire. Ouais, bon, <laughs> Exactement. Voilà, enfin, vous présenter. Euh, voilà. jetez un petit coup d'œil. Ouais. Vous pouvez vous poser là-haut, on a des fauteuils, des tout, comme ça, vous pouvez vous poser pour lire. C'est oui. super sympa. Et euh, il y a aussi un petit peu plus loin là-bas, on a les petites listes. C'est un super cool. Allez, 사. 감사 친절한 직원과 약간의 인터뷰에서 거의 뭐와 프로 유튜버던데 말한 말씀어 어마어마했습니다. 전에부터 생각한 건데 이렇게 프랑스는 천장을 저렇게 유리로 만들어 놓은 데가 꽤 많거든요. 그 그럴 때마다 진짜 채광도 너무 좋고 분위기를 너무 좋게 하는 것 같아요. 약간 그 식물원 같은 느낌. 일단 지하부터 해서 한 칸씩 올라가 층별 소개가 있네요. 마이너스 일, 둘, 셋, 사. 와한 층이 여성 신발이 있네요. 이게 건물이 통으로 하는지 이 옆. 옆엔 또 다른 집 아~ 여긴 이렇게 저기 음식도 파네요. 아~ 이~ 그래서 그냥 아~ 뭐~ 줄도 금방금방 줄어들길래 진짜 대기 시간도 10, 10분도 안 걸렸던 것 같은데 한 10분 걸렸던 것 같아. 그려져 있는데 지금 보면 진짜 이 사마리텐이 음. 여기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여기 끝까지. 우 k m 5 떨어져 있는 거리를 이렇게 아, 따로, 따로 표기해 준대요. 근데 무슨 여기는 직원 교육을 얼마나 철저하게 시켰으면 다들 친절하냐. 말을 왜 이렇게 하래. 와, 그래서 이게 가격이 얼마나

바둑이 있는, 나시는 누워서 쉴수 있는 공간도 있네요. 되게. 어, oh, 맞습니다.